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백진수입니다. 자, 미국에서도 인도발 델타 변이의 비중이 20%까지 올라갔다. 앤서니 파우치가 지난 5일부터 2주간 연구를 위해 떼어낸 배양 조직의 20.6%가 델타 변이였다. 2주 만에 2배나 증가했다. 큰일이네 진짜. 여기에 이제 델타 플러스면은 이 델타보다 더 센 놈이 지금 들어왔다는 얘기잖아요. 시장에서 이게 물론 이제 이걸 또 주식으로 엮어서 좀 우리가 이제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시장에서 이렇게 되면 뭘 봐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바이오 쪽을 다시 봐야 돼요. 바이오하고 진단키트까지. 왜냐면 지금 이게 델타가 그냥 일종의 다른 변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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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 번 생겼잖아요. 이미 코로나가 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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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왔지만 이제까지 봤던 변이 중에 가장 센 놈이 들어왔다는 거잖아요. 센 놈이 들어오고 지금 현재 물론 다행인 점은 그래도 백신을 맞은 사람은 침투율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제 백신을 안 맞은 사람들은 상당히 빠른 속도로 이제 코로나가 확산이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바이오와 진단키트가 이제 시장에서 다시 이제 매수세가 유입될 수 있는 환경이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다시 보면 좋을 것 같다 싶은 생각이 드는데, 근데 여러분들 이게 이거를 봐야 돼요. 이게 뭐냐면 백신은 확실히 mRNA 이거 아니면 지금 코로나를 잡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이제 메신저 리보핵산이 아니면 코로나 잡기가 힘든 게 바이러스의 종류가 두 가지가 있어요. DNA 바이러스가 있고 RNA 바이러스가 있는데 이 RNA 바이러스가 바로 이제 코로나입니다. 코로나는 이 RNA 바이러스라는 건데 RNA 바이러스와 DNA 바이러스의 특징은 DNA 바이러스는 한 가지의 종이에요. 이게 센 놈이든 약한 놈이든 간에 한 가지의 종. 사람은 사망에 이르게 한다고 하더라도 어쨌든 그게 변형이 안 된다는 거고, 이 RNA 바이러스는 계속 변형이 되면서 한 가지의 바이러스가 아니라 한 가지의 바이러스로 시작했다가 시간이 지나면 이게 30, 40개로 계속 새로운 바이러스로 계속 창출이 된다는 그런 특징이 있는 게 RNA 바이러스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잡기가 되게 어려운 거죠. 근데 이 RNA 바이러스는 확실히 이 염기 서열을, 그러니까 이 RNA의 바이러스가 파생이 될 때, 그러니까 한마디로 델타가 나왔다면 델타의 염기 서열을 다시 분석을 해요. 염기 서열이 당연히 다르겠지, 알파랑 델타랑. 이 염기 서열을 분석을 해서 이 염기 서열을 재배치해서 백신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 mRNA가. 그러니 이렇게 계속 변이가 나타났을 때는 우리가 이제 많은 백신이 있잖아요. 예. 막말로 따지면 얀센이나 아스트라제네카보단 화이자나 모더나가 낫다라는 이야기가 됩니다. 예, 제가 볼 때는 델타 바이러스는 막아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가 백신을 맞아도. 델타 바이러스 때문에 결국엔 주식시장, 우리가 주식을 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무조건 이제 바이오 쪽을 봐야 된다.
여기에는 이제 백신, 치료제, 그리고 진단키트, 이쪽이 이제 단기적으로는 또 이제 델타가 잡히면은 사그라들겠죠. 근데 델타가 잡히기 전까지는 이쪽이 다시 시장에서 어떻게 부각받을 가능성이 있다. 요거를 이제 참고를 하시고 접근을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접근할 종목은 뭡니까, 여러분? 1순위로 접근해야 될 종목이 있어요. 제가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 종목이죠. 에스티팜이에요. 에스티팜. 여러분들 에스티팜이 1순위예요. 자, 에스티팜이 1순위인 이유를 오늘 딱 이유가 나왔어요. 여기 에스티팜 제가 여러분들께 지난번에도 한번 얘기 드렸죠. 에스티팜 홈페이지에 보면 커뮤니케이션이라는데 자꾸 에스티팜이 알아서 본인들에 관련된 기사가 나오면 계속 그거 업데이트 시켜준다고. 한 2, 3일 간격으로 계속 기사가 올라오니까 다른 거 볼 필요 없어요. 에스티팜 들고 계신 분들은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면 자기네 관련된 기사들을 얘네들 계속 링크를 올려. 이걸 보시면 됩니다. 오늘 뭐가 올라왔어요. 그죠? 23일 오늘 날짜로. 자, 기사 링크를 했잖아요. 얘네들이 또 오늘도. 자, 김경진 에스티팜 대표가 매경에서 인터뷰를 한 내용이 나온 거예요. 기사가. 예, 그래서 그 내용을 보게 되면 에스티팜은 자체적으로도 백신을 만들겠다고 선언을 한 상태죠. 자, 그거에 관련돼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동안 24개의 백신 후보 물질 <laughs> 가운데 효능이 우수한 3개 종을 선정을 했고, 이달 말까지 딱 하나를 선정하겠다. 예, 물질 딱 하나. 지금 3개까지는 그룹핑 했는데 이 중에서 또 이제 다 들여다보고 딱 하나를 이번 달 말까지는 결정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동물 실험을 먼저 하고, 예, 그리고 10월 달에 임상시험 계획을 제출하고 올해 내에 일상 진입이 목표다. 내년 5월까지, 그러니까 올해 내에 일상 진입하고 나서 내년 5월까지, 즉 6개월 이내에 임상 2상까지 전부 다 마치고 임상 2상 B까지 전부 다 마치고. 근데 왜 이렇게 임상이 짧게 걸리나요? 라고 하는데, 이 mRNA는 염기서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염기서열을 해가지고 바이러스의 염기서열을 공략을 하는 거기 때문에 항체를 채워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임상이 기간이 상당히 짧습니다. 6개월 만에 임상 2상까지 다 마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건 뭐 얘네만 이런 게 아니라 화이자나 모더나도 그랬습니다. 임상 기간이 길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같은 해에 상반기에 조건부 승인을 받아서 내년 중에 백신을 출시를 하는 게 이제 목표다. 그래서 자체 백신 제가 봤을 때 타임 스케줄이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일단 내년 안에는 전부 다 끝내고 <laughs> 결과를 볼 수 있다는 거고, 백신을 볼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니까. 그때 자체 백신 개발한다고 하니까 시장에서 뭘 의심했냐면, 야, 그러면 CMO는 포기한 거야? 이런 이제 의심이 있었어요. 백신은 늦게 만들고 CMO는 포기하는 거야? 이런 의심이 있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여기서 멘트를 해준 게 가장 큰 고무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보면 김 대표는 자체 백신 개발뿐만 아니라 타사의 mRNA 백신 제조에 쓰이는 원료 공급 사업에도 나서겠다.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모더나 백신을 위탁 생산하기로 했는데 이 과정에서 충분한 원료 물질이 확보돼야 된다. 글로벌 수요 증가로 모더나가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원료 제공이 힘들어지면 우리가 삼성바이오로직스 측에 직접 백신 원료를 공급할 수도 있다. 에스티팜은 현재 모더나 측과도 백신 원료 공급을 위한 협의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뭐냐면 모더나 나가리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모더나 나가리 됐네 나가리 됐네 시장에서 막 이렇게 조롱을 했거든요. 삼성은 DP를 한 거잖아. 얘네들은 어차피 DP는 시설도 없어요. 충진 포장은 얘네가 어차피 시설도 없어서 에스티팜을 하지도 못해. 근데 삼성바이오로직스 모더나한테 수주받은 게 DS를 수주받은 것, 즉 원료로 만드는 걸로 수주를 받은 게 아니라 DP로 수주를 받았잖아요. 근데 모더나 나가리냐? 이렇게 이제 섣불리 판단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 그러면 여기서 이거에 대한 의문점을 해소를 해준 거잖아요. 모더나. 이 모더나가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삼성바이오가 DP를 하는데 모더나가 물량이 없어가지고 삼성바이오한테 물량을 원료를 만약에 보내야 되는데 그래야지 이걸 가지고 충진 포장을 DP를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걸 못 보내게 되면 모더나 대신에 에스티팜이 원료를 삼성바이오 쪽으로 보내겠다라는 협의를 진행 중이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 말이죠. 그러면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 모더나가 지금 현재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모더나도 조그만한 신약 개발 회사였어요. 얘는 다국적 제약사가 아니었단 말입니다. 백신에 성공을 했죠. 원료도 위탁 생산, 지금 현재 DP도 전부 다 뭐 위탁 생산. 지금 모더나는 자체적으로 지금 생산 시설이 없어서 모든 걸 전부 다 외주로 맡기고 있는 상황이에요. 외주로 맡기고 있는데 모더나가 내년에는 지금 현재 만드는 양이 올해 만드는 양의 3배를 만들겠다고 선언을 했어요. 3배를 만든다고 선언을 해가지고 이 모더나가 직접 생산시설도 짓게 됩니다. 이제 예. 올해 중에 생산시설 짓는 거를 공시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들도 직접 지어야지 3배를 맞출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중요한 건 본인들도 짓긴 짓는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본인들이 설비를 다 하려 그러면 어디서 인수를 하는 게 공장을 인수를 하면 좋은데 본인들이 지금 한국에서 설비를 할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죠. 공장 지을 수 있다고. 근데 한국에서 짓든 뭘 하든 간에 시간이 걸리잖아. 시간이. 최소 1년 이상은 걸릴 거 아닙니까? 공장 짓는데. 그럼 당장 내년에 물량은 어차피 자체 생산이 안 된다는 거예요. 해봐야 내년 하반기쯤에나 자체 생산이 될까 말까니까. 그러면 지금 올해 하반기하고 내년 상반기까지 본인들이 공장을 짓고 안 짓고를 떠나서 계속 뭘 해야 됩니까? 이 물량을 맞추려면. 계속 추가적으로 계속 DS와 DP를 계속 알아봐야 되는 상황이에요. 최대한 많이 만들 수 있는 회사라면 무조건 잡아서 만들어달라고 해야 되는 상황인 게 지금 모더나의 상황입니다. 모더나 DP는 별로 안 돼요. 얼마 안 돼요. 그러니까 삼성바이오가 주가가 생각보다 많이 못 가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충진 포장 같은 경우에는 돈 남는 게 별로 없어요. 예. 뭐 얼마나 주겠어. 포장하는 거 가지고. 그죠? 결국엔 원료로 만드는 애들이 제일 많이 돈을 줄 거 아닙니까? 모더나가. 근데 아직까지 저는 에스티팜이 그 가능성이 끝난 게 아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 보면 자체 백신 개발뿐만 아니라 원료 공급에도 나설 수 있는 것은 충전 포장을 제외한 대다수 백신 공정 기술과 특허를 다 확보해놨기 때문이다. mRNA 원료 생산을 위한 핵심인 5' capping 기술이 전 세계에서 트라이링크라는 회사가 사실상 독점하고 있는데 <laughs> 공정을 또 이제 설명드리면 원료 생산을 위해서 이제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거예요. 그걸 이제 5' capping 기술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건데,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건 원료 생산을 하기 위한 기술이 필요한데 이 기술을 갖고 있는 게 트라이링크라는 회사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mRNA로 지금 백신을 만든 게 화이자, 모더나 그리고 큐어백 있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다 어떻게 해? 트라이링크한테서 다 이거를 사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트라이링크 회사는 하나인데 세 개 업체에 다 납품하는데 또 얘네들은 생산량을 늘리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트라이링크가 공급 부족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량 부족 문제가 생기고 있다. 트라이링크라는 회사 자체가. 근데 에스티팜이 5' capping 기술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또 확보를 했습니다. 얼마 전에. 그리고 이 트라이링크의 5' capping 기술보다 30% 이상 저렴해요. 이 보호막을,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mRNA 보호막을 씌우는 기술인데, 근데 이거를 지금 에스티팜이 가지고 있으니까 이것도 어떻게 돼? 수주가 들어오겠죠, 당연히. 왜? 트라이링크한테 수주 맡기고 싶어도 트라이링크는 이제 안 되거든. 꽉 찼거든요. <laughs> 그러면 에스티팜이 이거 5' capping, 그러니까 한마디로 보호막을 씌우는 그 수주도 받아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 두 번째, 전달 기술 있잖아요. 이 전달 기술도 그게 지질나노입자 LNP 기술. 이 LNP 기술도 본인들이 또 가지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화이자나 모더나가 쓰고 있는 이 LNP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한테 또 기술 이전을 받아가지고 아시아, 한국 포함한 아시아 12국에게 쓸 수 있는 그걸 받아왔단 말이죠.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다 가지고 있는 거. 에스티팜은. 그러니까 원료부터 시작해서 모든 걸 다 가지고 있는 회사다. 그런데 이런 애를 가만히 놔둘 리가 없지 않습니까? 누가? 화이자가 됐든 모더나가 됐든 저기 큐어백이 됐든 mRNA로 백신 만드는 회사들은 이런 회사를 가만히 놔둘 수가 없어요. 지금 당장에. 왜냐면 그들은 생산량을 늘려야 되거든요. 저는 이제 바이오 안에서는 어차피 제가 이 종목 저 종목 여러 종목 말씀에 드려봐야 뭐 개인 투자자가 전부 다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바이오만 사야 될 게 아니거든요. 지금 또 이제 앞으로 계속 사야 될 거 말씀드릴 건데, 그러니까 이제 뭐 그냥 답은 딱 하나입니다. 그냥 요 하나면 끝난다. 주가가 여기 있어서 걱정을 할 겁니까? 아니죠. 주가가 여기 있기 때문에 thank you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서는 진짜 좋은 거 알아도 제가 사라고 말 못해요. 사라고 말을 못합니다. 어떻게 얘기합니까? 들고 있는 사람은 들고 가라고 얘기할 수는 있어도 지금 이 가격에서라도 사세요라고 말 못합니다. 근데 이 가격이면 얼마나 좋아. 이 가격이니까 자신있게 얘기하는 거죠. Thank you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신있게 thank you 아닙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